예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앤셔니 김입니다. 지금 저기 수도권 지역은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역대 최대의 확진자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또 여기 확진자가 나오는 거기 주요 그 핵심 포인트는 젊은이들 무증상 증상에서 이 전파가 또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꺼질 줄 모르는 이 코로나 언제까지 갈 것이냐, 이게 관건인데, 이 코로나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전부 다 대책을 세워가지고 정부에서 하지 마라 하는 실천운동을 지켜야 됩니다. 예. 뭐 감성 주점이라든지 다중문화시설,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데는 가지 말아야 됩니다. 이걸 안 지키니까 우리가 제2의 영국이나 이런 식으로 확진자가 또 더 이래 나오는 거예요. 물론 백신을 맞으면 좋긴 좋습니다. 하지만 백신을 맞는다고 해가지고 100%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. 이게 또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 한해서 이게 또 백신을 맞는다고 해도 올 수가 있어요. 예. 지구촌에 계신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, 이 전염병 확산에 대해서 옛날에 홍역이나 이런 데는 전부 다 폐병이나 이런 것이 이 조그만 실수에서 올 수가 있고요. 나는 괜찮같이 가는 그 한마디, 뭐 나는 너무 건강해가지고 그런 병이 안 올 것이라 하는 이런 무심한 방심 때문에 올 수 있는 것입니다. 예. 오늘 1월 주말을 맞이해가지고 앤셔니 김이 한번 캠을 한번 틀어봤습니다. 자, 구체적으로 할 말은 없습니다. 없는데 국민 여러분, 건강이라 하는 개념을 두고요, 한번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. 이 건강은 내 스스로가 지켜야 되지, 뭐 병원에서 나오는 항생제, 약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먹는다고 해가지고 완전히 완벽하게 지켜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조금의 자가운동과 조금의 실전 수범, 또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마스크 등이나 이런 걸 많이 착용하셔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그런 것을 절대로 피해가지고 좀 이게 좀 시들을 때까지 집에서 자가격리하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름에 우리 에어컨을 틀잖아요. 일반 가정에는 거기 좀 곰팡이 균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음식점이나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에어컨 시설 같은 경우에, 뭐 저도 회사를 다니고 회사 안에 닥터 시설이라든지 이런 데는 살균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안 해주게 되면 거기서 또 바이러스가 생겨가지고 이 코로나 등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영향을 주어줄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에어컨이라는 건 전부 다 전파가 되고 사람 호흡기 질환을 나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또 장마전선이 올라오고 지금 남부지방에는 이 장마 때문에 꿉꿉한 날씨가 많습니다. 이럴 때 바이러스가 서식하기 좋은 그런 온도겠죠. 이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항시 우리는 청기를 유지해야 됩니다. 지금 서울도 지금 비가 올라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. 습도가 굉장히 높은 이 시절에는 몸 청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밝은 모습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신의 김이었습니다.
아, 웃겼어, 웃겼어.